다음이야기 <laughs> 마스크를 완성했든 신나 보이는구나, 캡틴 파워맨. 이제 너 같은 녀석의 명령은 그만 듣겠어! <웃음> <웃음> 이게 무슨 짓이냐! <웃음> <웃음> 명령 거부. <검은. 웃음> <laughs> 뭐, 뭐야! 그러게 내 말을 잘 들었어야지. 자! 모두에게 마스크를 선물할 시간이다! 이제부터 블루시티는 나 캡틴 파우맨이 접수한다. 명령거북! 명령거북! 펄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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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괜찮아? 내가 리모컨을 빼앗을 테니 조금만 참아줘! 매주 목요일 금요일에는 미니특공대와 만나요!